안녕하세요. 공주급매물닷컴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공장부지나 연수원부지 그리고 과수원 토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소개해드리는 토지임야 매매 물건입니다. 본 매매 토지는 공주시 탄천면에 위치해 있고요. 2차선변에 접해 있는 물건입니다. 평탄 작업을 해놓은 곳이 예전에는 몇 채의 구옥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모두 멸실을 하고 평탄 작업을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항공에서 보면은 비닐하우스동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외된 물건입니다. 그럼 지적도를 보면서 위치 및 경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부분으로 표시된 것이 지금 2차선입니다. 지금 2차선변에 접해 있는 토지 임야 매매 물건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예전에 구옥 몇 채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부 다 멸실을 해서 평탄 작업을 완료한 곳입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 지금 4182평이고요. 푸른색 부분으로 표시된 것이 농림지역인데 농림지역이 6060평이고요. 이쪽 부분이 위성사진에서 보셨던 비닐하우스가 있던 자리입니다. 앞서서 제가 이곳이 공장부지로서 매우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주변을 살펴보면 제일 먼저 바로 옆쪽에 제약회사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그 오른쪽으로는 작은 중소기업 몇 개가 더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좌측으로 이렇게 살펴보면요. 물류창고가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석산 개발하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산 너머에 5분 거리에 탄천 산업단지가 있고 탄천 IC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 부지로서는 고속도로 인접성도 매우 좋고 2차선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도 매우 용이한 곳입니다. 그리고 땅값도 매우 저렴하고요. 그래서 공장 부지로서는 매우 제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현장을 둘러보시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지금 이곳이 예전에 구옥이 있던 자리인데요. 구옥은 지금 전부 다 멸실을 하고 약간의 경사도와 함께 평탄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평탄하게 저 위까지 보이는 부분이 전부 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왼쪽으로 보시면 왼쪽에 능선이 있는데요. 능선을 따라서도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저 위쪽이 산이 보이는데요. 그 산 쪽이 농림지역입니다. 2차선에서 출입문으로 이렇게 바로 들어오면요. 지금 좌측 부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좌측 부분이 대지 부분입니다. 옛날에 구옥이 있던 자리고요. 그리고 옆에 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 이쪽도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대지는 지금 405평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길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황토로 이렇게 평탄 작업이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요. 그것도 옛날에 구옥이 있던 자리고요.
대지는 343평으로서 총 대지는 748평입니다. 그리고 저 위쪽으로 전이 271평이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평탄하게 보이시는 곳이 전부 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총 평수는 지금 대충 보면 한 2500평에서 3000평 정도가 되어 보이고요. 좌측으로 해서 아까 나무 심어진 곳이 있다 그랬는데요. 그쪽 임야 부분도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 보이시는 나무들이 많이 심어진 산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산 쪽 부분이 지금 농림지역입니다. 농림지역은 6060평이고요. 제가 공장부지 말고도 요양원이나 연수원 그리고 과수원 땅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드린다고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본 땅 뒤쪽으로는 산들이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공기 좋고 아주 조용한 곳입니다. 그래서 요양원이나 연수원도 적합할 듯 하고요. 그리고 토지 매매 가격이 평당 14만 6천원으로서 매우 저렴한 금액입니다. 평당 14만 6천원에 어디 공장 부지나 물류창고, 그 다음에 요양원이나 연수원 부지를 찾기가 매우 힘든데요. 그만큼 본 토지 매매 물건은 굉장히 싸게 나온 물건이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보신 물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요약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공주시 탄천면에 위치해 있고요. 탄천산업단지와 탄천IC가 5분 거리에 있어 주변에 물류창고 및 공장들이 많이 산재해 있는 곳입니다. 앞으로 탄천산업단지 및 공주 KTX 역사 주변이 개발이 되기 시작하며 이쪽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2차선변에 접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이 4034평, 그리고 농림지역이 6060평에서 총 토지는 1243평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공장의 물류창고, 그리고 요양원 및 연수원, 그리고 넓은 과수원 땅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평당 매매 가격은 14만 6천원이고요. 총 매매 가격은 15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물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주급매물닷컴 김소장으로 연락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는 공주급매물닷컴 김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대단히 감사합니다.